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여러분들 덕분에 엊그제 큰 행사 너무 성황리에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기부금도 유튜브 커뮤니티에 말씀드린 것처럼 더 많은 액수가, 작년보다 더 많은 액수가 모였고요. 어, 조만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그러한 부분 자세히 말씀드리고 또 영상을 통해서 어, 어떻게 흘러갔는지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은 다른 때처럼 그 하늘을 배경으로 촬영할 수가 없겠어요. 잠시 타지에 나와 있어서 바닥을 배경으로, 정반대죠? 네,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뭐랄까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정말 자주 겪기도 하는 그런 일이죠. 뭐 이런 겁니다. 친구 A랑 B가 있는데 이 둘 사이에 신뢰가 있고 어, 서로 알게 된 지 시간이 좀 지났어요. 그래서 이 둘 사이가 친해지게 됩니다. 친구란 건 그런 거잖아요. 근데 어느 날 또 다른 친구가 B 곁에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B라는, B라는 친구를 이 또 다른 친구가 C라고 할게요. 이 C라는 친구가 막 보다 보니까 그 A라는 친구가 별로 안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딴에는 이제 친구 B를 위해서 친구 C가 B한테 조언을 합니다. 저 A라는 친구 그렇게 좋지 않은 친구인 것 같아. 저 친구랑 안 어울리면 좋겠어. 어, 그리고 시간을 두고 계속 A에 대한 험담을 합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풍경이죠. 이때 친구 B가 어떠한 선택을 하는 게 맞을까라는 거는 사실 정답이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냥 본인들의 성격에 따른 대처 방식이 있을 뿐이겠죠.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이야기를 아예 안 듣습니다. 왜냐면 내가 선택한 친구인데 어, 또 다른 친구가 와서 나를 걱정해준답시고 그런 이야기를 해준다면은 그 친구는 분명히 다른 데에 가서도 똑같은 모습으로 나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할 수도 있는 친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제가 명리학을 공부하기 전에는 그런 사람들을 대단히 실은 경멸했었어요. 근데 명리학을 공부하고 저도 예전보다는 조금씩 아주 조금씩 성장을 하다 보니까 그것이 경멸의 대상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는 또 자기 친구를 위하는 그런 제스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려면 친구 C도 A와 B를 이간질을 시키려고 그랬겠습니까? 물론 그런 경우도 있죠. 네. 뭐 셈이라든가 질투가 나서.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일단 차치하고, 네, 좀 성숙한 경우를 보자면 어, 정말로 걱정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친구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학원을 운영하면서 아주 작은 루머 하나 때문에 그게 태풍처럼 커져서 결국에는 제 학원을 접어야 되는 상황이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학원 이제 학생들, 아이들이죠. 아이들이 제가 휴대폰 게임을 하는데 역시 원장님은 돈을 잘 벌어서 뭐 한 달에 게임에 뭐 수천만 원을 현금 결제를 한다. 그냥 애들끼리 했던 얘기죠. 아, 실제로 그러진 않았어요. <laughs> 네. 그냥 제가 휴대폰 게임을 그 당시 하고 있었는데 그 게임 캐릭터가 되게 좋아 보였나 봐요. 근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다른 수업 시간에 했었고 다른 선생님들 앞에서 다른 선생님들이 그거를 그대로 믿어버리고 결국에는 저한테 실망하게 되는 이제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분들을 대단히 원망했어요. 어, 학생들은 죄가 없고 그 사람들의 문제다. 그 부하 직원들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지금 와서 돌이켜 보니까요, 제 문제였다는 거를 여실히 느낍니다. 어, 왜냐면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우리가 마주하는 사람은 우리의 거울이라고요. 제 부하 직원들이 그 당시에 저를 그러한 루머로 못 믿었다라는 거는, 그쵸. 저도 역시 사람을 그렇게 믿지 못하는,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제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지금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정말 강인한 신뢰감을 갖고 있고 순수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면 아마 제 주변에 그런 분들이 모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렇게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그런 불안감과 어, 사람에 대한 근본적인 의심을 했었기 때문에 결국에 제가 마주했던 학원의 부하 직원분들도 그러셨던 게 아니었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어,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이제 두 사람, 친구 A와 B를 놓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에 이 두 사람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친구 A와 B가 얼마나 진심이고 그리고 또 얼마나 순수한가, 거기에 따라서 오히려 달라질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니 순수하니까 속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글쎄요, 저는 그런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어, 진정한 순수함을 갖고 있는 친구라면은 아마 그런 나를 걱정해줘서 등장하는 또 다른 사람이 등장했을 때 그 이야기에서 들을 것만 듣고 또 어떤 것은 귀담아 듣지 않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아까 친구 A와 B가 있는데 B의 친구 C가 와가지고 A에 대한 험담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럼 친구 C도 나쁜 마음으로 그런 게 아니라면 그 친구 A한테도 그러한 불안한 요소가 틀림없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친구 C가 잘못했다라는 게 아니고요. 그럼 친구 A도 어디선가 그런 이야기가 들려온다면 본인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또 그렇게 들을 만한 여지는 어디에서 왔는지 스스로 반성하고 고쳐나가는 것이 마땅하겠죠. 참 인간관계가 어렵습니다. 어, 오늘에 와서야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요. 얼마 전에 우리가 큰 행사를 했고 참 많고 다양한 고마운 분들이 모여, 모였잖아요. 근데 이제 행사를 성공적으로 잘 끝내고 나니까 또 걱정이 되는 거예요. 각기 다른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거기에서 수많은 말들이 오감으로써 또 한편으로는 좋은 마음으로 모였는데 오히려 상처 입으시는 분들이 생기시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런저런 음, 생각 참 많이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사람이 모이면 늘 발생하는 일이죠. 아, 물론 아무 문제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무슨 일이 있나 보다 하실 수 있겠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저는 뭐 제가 자월생이라 그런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워낙에 생각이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리 생각합니다. 명리라는 건 글자가 아니라 우리 생활이다. 이 사람의 사주팔자가 어떤 형상으로 있던지 간에 이 사람의 눈빛과 이 사람의 어, 어조, 그리고 이 사람의 마음가짐과 몸가짐을 보면은 사주팔자보다도 더욱 명확하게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게 저의 지론입니다. 어, 그리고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고요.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은 경험 무수히 많이 겪어보셨을 것 같아요. 저는 그때마다 이 생각을 합니다. 마주하는 이들은 나의 거울이다. 내가 저 사람하고 똑같다라는 뜻이 아니라 나의 내면 어딘가와 저 사람의 내면 어딘가가 서로 맞닿았기 때문에 우리가 인연이 생겼다. 그것이 좋은, 좋은 점 혹은 나쁜 점일지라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항상 그러한 일이 있을 때마다 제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살피려 애쓰고요. 그러면 꼭 여지없이 발견되는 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후회나 반성에만 매몰되지 않고 어, 행동으로 고쳐나가려고 애씁니다. 어, 저는 이런 사고방식으로 이런 행동가짐으로 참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물론 제가 하는 방식이 옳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러한 부분으로 그런 사람들 사이의 문제를 늘 잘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또 제가 하는 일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들려와요. 저를 위하는 이야기들이죠. 근데 저는 저를 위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와도 일단 첫째, 제 눈에 보이지 않으면은 일단 믿지 않고요. 그 다음에 둘째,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좋은 마음으로 해주신 거는 알지만 언젠가는 저에 대해서도 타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으신 분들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꼭 합니다. 자꾸 말씀드렸다시피 뭐가 정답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만한 어, 그런 주제가 아닐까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조만간 그런 행사 소식 또 감사한 마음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